조심하세요. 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
복종하거나 쓰러져! 저리 꺼져!
고치를 깨고 태어나리. 생명은 쉽게 바스 먼지로 돌아가라.
내 피로 사라져라! 차올라라! 감히 날 쳐!
이런 게 마음이 우린 할 수 있어.
목숨을 지켜줘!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약해 빠져 선발을 내리노라! 죽어가는 영혼이여, 날 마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이 시간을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좀 아프네요.
이런 게 마음이
저도 광해가 될 텐데 힘을 줘!
차올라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약해 빠져 세상을 평정하리!
생명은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원하는 걸 드리죠.
내가 나설.
목숨을 지켜줘!
사라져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먼지로 돌아가라. 생명은 쉽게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선발을 내리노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죽어가는 영혼이여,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거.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타올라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이곳에서 시들기를. 전 괜찮아요.
준비됐어?
세상을 평정하리!
조급해하지 마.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사라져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생명 원하는 걸 드리죠.
선발을 내리노라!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죽어가는 영혼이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좋은 아이디어야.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 이 시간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 생명은 먼지로 돌아가라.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
이게 뭐야? 큰 게 올 줄 알았더니.
사양 업그레
향이 피어오르고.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아주 건방지네.
오겠지.
취해보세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생각을 넓혀봐. 흥, 무너져라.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빙글빙글! 예쁜 거 처음 봐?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개구리를 돌격! 보고 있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빙글빙글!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개구리를 트리비 선생님!
영광이지?
그렇지!
심신은 깨끗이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빙글빙글! 이리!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개구리를 돌격! 온다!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빙글빙글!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한꺼번에 덤벼 얼른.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개구리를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빙글빙글!
망가지겠어.
화내지 말자.
고통 변함없이 이어진
오겠지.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
직접 나서야 하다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망가지겠어. 우리 엿보면 큰게.
예쁜 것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개구리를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리! 빙글빙글!
발전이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아직도 속박되어 있는.